안녕하세요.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입니다. 오늘은 대학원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6시거든요. 제가 지난주부터 KTX 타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1년 동안 이제 차 가지고 다니니까 너무 <laughs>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6시 40분이 기차 시간이라 가지고 빵 하나 구워서 이제 가져가려고 합니다. 토스트에는 딸기잼이 맛있죠. 시간이 없네. 제가 선생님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계란까지 삶았어요. 그래서 6시가 넘었네요. 얼른 가야 되겠어요. 자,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그 행신역이라고 있어요. 행신역에 KTX가 다니거든요. 그래서 행신역 주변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6시 40분 KTX를 타고 갈 겁니다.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거든요. 이런 날에 운전을 해서 갔으면 굉장히 곤란했겠습니다. <laughs> 지난주에 이제 KTX를 타고 뭐 지하철 타고 택시 타고 뭐 어쩌고 해보니까 그래도 이제 차 가지고 다니는 거에 비해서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가 그 천안 아산역에서 내리는데 그 역에서 택시를 타고 남서울대까지 가봤거든요. 한 24,000원 조금 안 되게 나왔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천안 아산역에 지난주 갔던 거라 가지고 오늘은 지하철 거기 1호선이 바로 있거든요. 1호선을 한번 타보고 남서울대 근처에 지하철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제 1, 2학기 동안 그 차를 가지고 제가 운전해서 다녔는데 와, 진짜 무릎도 너무 많이 아프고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 대중교통이 있는데 <laughs> 왜 차를 가지고 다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때 띠용했습니다. 아니, 대중교통이 남서울대가 된다고 몰랐거든요. 날이 되게 많이 풀렸어요. 오늘 패딩 조끼에다 티셔츠 그냥 입고 왔는데도 별로 춥지 않네요. 안개 보이시죠? 엄청 많이 낀 거. 지난주에 한번 타보니까 자동차로 운전해서 가면 엄청나게 큰 거리를 KTX가 좋긴 좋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KTX 안에서 내가 과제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할 과제가 그 폐질환 관련된 거를 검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수험서 <laughs> 책을 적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KTX 타고 내려가는 길에 차 안에서 그 성인 간호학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제 가방을 보여드릴까요? 노트북 가져와야 되고, 그리고 성인간호학 책 가져왔거든요. 노트북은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 너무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기차 안에서 그 성인간호와 폐질환 관련된 공부했고 이제 지하철 1호선을 타러 갈 거거든요. 1호선 타면은 거기서 이제 논문을 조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7시 50분 좀 넘었거든요. 와, 천안 아산역이 엄청나게 크네요. 그쵸? 1호선을 타야 되는데 급행열차가 여기 있어요. 급행이 뭐 8시 7분인가 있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길치다 보니까 혹시라도 다른 방면으로 탈까 봐서 엄청 걱정돼가지고 열심히 또 노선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지하철 쪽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KTX 18호 차 타는 부근에 1호선 이렇게 갈아타는 곳이 바로 있네요. 아, 저기 있어요. 아산역. 천안 아산역은 아산역이랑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처음 오시는 분은 헷갈릴지도 몰라요. 저 지하철 타는 곳이죠. 여기 대학원에 보면은 서울이랑 수원에서 지하철 타고 다니시는 선생님들 계시거든요. 이게 이제 아산역이거든요. 아산에서 신창 방면으로 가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지금 헤맸었는데 여기 이제 쭉 지나면 성환역 보이시죠? 성환역 앞에 남서울대학교 셔틀버스가 있거든요. 아, 다행히 지하철 타는 곳까지 잘 찾아갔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쌍용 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급행열차는 8시 7분에 도착할 예정이라 가지고 제가 그때까지 시간이 남으니까 10분 정도 논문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쓸 논문 주제는 요양병원 간호사의 직무 배태성과 관련된 거를 제가 쓰고 싶은데, 직무 배태성이라는 거는 그 간호사가 그 병원에서 이제 그만두지 않고 오래 근무할 수 있게 만드는 그 요인이 무엇일까라고 그것에 대해서 제가 쓰려고 하거든요. 제가 대학원에 이제 입학을 할 때 그때 면접에서는 뇌졸중 환자의 그 편마비 있잖아요. 환경 개선에 대해서 연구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너무 이제 광범위한 거죠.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도 계속 찍었듯이 저는 요양병원의 간호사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양병원 간호사들의 그런 근무 환경 뭐 개선 이런 것에, 그리고 수간호사 리더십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영향을 되게 많이 끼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련된 논문을 여러 가지 많이 찾아봤는데 이거 이제 간호연구 오늘 시간에 대략적인 제가 아웃라인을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아, 자리가 많네요. 이제 성환역에 내렸습니다. 이제 셔틀버스를 타러 갈 거예요. 사람들 많죠? 다 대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성환역 앞에는 되게 <laughs> 시골티가죠? 그죠? 성환역 바로 나오면은 저기 앞에가 버스 타는 곳이고 저희가 성환역입니다. 성환역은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 어이, 배스킨라빈스도 있네요.
빵집도 있고. 셔틀버스가 바로 왔어요. 바로 탈게요. 제가 셔틀버스 운행 시간표입니다. 남서울대학교 맞죠? 남서울대학교 맞네. 내렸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다 지역마다 이렇게 셔틀이 다 다니네요. 지금 성환역에서 내려서 오는데 한 8분 걸렸네요. 와, 대박인데요. 그 성환역 그 전역에 백석대학교가 있더라고요. 백석대학교도 원래 가정전문대학원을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백석대학교 다니시는 분들도 지하철을 타고 많이 다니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대학교 캠퍼스가 엄청 큽니다. 일단 사람들 따라가는 길로 저도 가고 있긴 한데 이 길이 맞는 건지 <laughs> 일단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을 급하게 갔다가 이제 강의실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고 재미있는 하루 보내겠습니다. 아, 제가 기차를 놓쳤습니다. <laughs> 놓친 게 아니라 정말 여기 지하철을 너무 헷갈려가지고 내려야 될 지하철도 못 내리고 종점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면서 기차표 예매한 거 날리고요. <laughs> 그 뒤에 지금 기차 없어가지고 와, 멘탈 붕괴가 됐네요. 아, 제가 엄청나게 길치거든요. 어떡해. 이게 천안 아산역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이게 내가 천안 아산역에서 기차를 타려면 아산역에서 내려야 되거든요. 근데 천안 아산역을 내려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해가지고는 아산역 그냥 지나친 거예요. <laughs> 이게 기차가 지하철이 종점까지 가는데 나는 왜 천안 아산역에 왜 안 내리지? 이상하다. 왜 도깨비 홀린 것처럼. 그 종점까지 갔다가 종점이 순천향대거든요. 순천향대에서 또 한참 이제 머무르는 거예요. 와, 정말. 그래서 지금 거의 2시간 날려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속상해 죽겠어요. <laughs> 기차가 없으면은 밤늦게 기차를 예매해야 되는 거고 입석이라도 있는지 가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난감하네요. 와, 진짜. <laughs> 여러분은 꼭 지하철 타시려면은 천안 아산역이 아니라 아산역에 내려야 된다는 거를 명심하십시오. 아우, 입석 한 장 남은 거 겨우 건졌네요. 와.
지금 기차도 날리고 입석 그래도 겨우 하나 예약을 잡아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점심도 못 먹고 이제 저녁도 못 먹은 상태라서 배가 고프니 <laughs> 일단은 식당에 들어왔어요. 입석해서 행신까지 가려면은 또 서서 가야 되잖아요. 와, 입석이 웬일이야. 입석 진짜 오랜만에 타보는데 그래도 아이들 자기 전에는 그래도 들어갈 수 있다 생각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왜 저는 천안 아산역이라는 지하철역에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순천향대까지 갔다 왔을까요? 순천향대가 종점이거든요. 아, 근데 종점에서 한 20분 정도는 스테이를 하고 이제 출발하는 것 같더라고요. 순천향대에서 타는 이제 친구들이 얼마나 잘생기고 이쁘던지 순천향대 애들도 보고 남서울대 애들도 보고 대학생 애들 실컷 많네요. 와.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남서울대가 4학기예요. 저는 노문학기 포함해서 5학기인 줄 알았는데 4학기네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1학기랑 2학기 이제 두 학기 동안 이제 공부도 하면서 논문도 같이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빡십니다. 그래도 어딥니까? 다른 대학원은 다 5학기인데 우리는 4학기라는 게 그 대학원 등록금도 엄청 싸고 남서울대 짱입니다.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1학기 때는 수업이 굉장히 좀 빡시게 이제 진행이 돼가지고 점심도 저희가 못 먹고 뭐 빵이라든지 뭐 이런 김밥, 뭐 아까 제가 아침 싸갔던 계란 이런 걸 이제 서로 나눠서 먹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배는 차는 것 같은데 알차지가 않다 이거죠. 저녁도 지금 못 먹고 와, 정말 멘탈 붕괴 제대로입니다. <laughs> 배가 너무 고파요. 맛있게 먹고 여기 또 천안 아산역에서는 또 커피숍이 넉넉치 않다 보니까 참 고민되긴 한데 시간도 때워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이제 열심히 KTX 타고 이제 내려가고 있거든요. 아, 입석을 타고 오는 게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머리도 어지럽고 막 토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용산역에 이제 오니까 사람들이 아주 우르르 내리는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어머나, 여기 어떡하나, 나 또 기차 잘못한 줄 알고 사람이 없으니까 물어볼 데도 없었어요. 그래서 겨우 승무원 지금 한 명 잡아가지고 물어봤는데 행신역 가는 차는 맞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 명도 없어요. 여기 용산역에 서가지고 지금 몇 분이 지났는데도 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내가 혹시 본 승무원이 유령 아닌가 갑자기. 승객 갑니다. 승무원 지나갔죠? 유령 아니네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무서워. 왜 출발도 하지 않고 이러고 있을까요? 또 지나갑니다.
편도 519 7번 장내 용산.
고객님 너무 무섭진 않으세요?
무섭긴 해요. 왜 안 갈까 싶어요.
그러시면은 이쪽 8호차에 계셔도 괜찮으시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너무 걱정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승무원분이 너무 예쁜 승무원분이 내가 너무 쫄았다고 <laughs> 생각하나 봐요. 또 와서 가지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이제 격려를 해주시고 합니다. 너무 감사한 코레일 직원이네요. 일단 행신역까지 가는 거 맞다고 하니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가지고 거시기 했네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길치인 거 보니까 되게 어리버리하고 인간미 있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제가 얼굴까지 예쁜데 그렇게 길까지 잘 찾으면 정 없잖아요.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들도 즐겁고 이제 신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원래 대학원 못 들어가신 분은 내년에는 뭐가 됐든 간에 결과를 이루는 한 해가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대학원 너무 재밌거든요. 자, 이상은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